일단 강팀 상대로 이겨서 좀 기분이 되게 좋고, 그리고 제가 뭐 졌을 때도 항상 인터뷰 때 저희 팀 실력이 좋아지고 있다는 걸 느낀다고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게 좀 결과로 팬분들한테 좀 보여줄 수 있어가지고 되게 행복한 것 같습니다. 네.
상대가 강팀이기도 하고 되게 뭐 과정이 뭐 완벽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결국 이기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해가지고 오늘 경기를 이제 이긴 걸로 이제 더 자신감 갖고 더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일단 저는 항상 루틴이 있어가지고 똑같습니다. 그냥 상대 VOD 다 보고 이제 중요한 것들 적고 어떤 픽이 주요할까 이런 거 생각하고 항상 준비하던 대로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또 저희가 좀 이길 수 있을 만한 상대라고 좀 선수한테 많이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. 네.
일단 선수들과 좀 다 같이 T1 리플레이도 돌아보고 이제 뭐 T1의 이제 뭔가 습관이나 뭔가 그런 플레이 방식 같은 거 뭐 서로 얘기하면서 그냥 늘 하던 대로 준비 잘했던 것 같습니다.
아니, 오늘 뭐 해야 될 때 좀 선수들이 우물쭈물 하자고 많이 하려고 하는 저번 경기 때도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되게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. 예.
저희가 뭔가 이 게임 내에서 막상 해보니까 또 되게 상황이 되게 할만했어가지고 서로 뭔가 주눅들지 않고 계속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하면서 선수들끼리 잘 으쌰으쌰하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.
일단 저희는 요즘에 사실 모건 선수가 되게 잘해가지고 뭘 해도 이길 수 있다는 생각으로 사실 오늘 임했던 것 같아요. 뭐 이 경기도 지긴 했지만 그 구도를 뭐 하기도 했고 오히려 저는 top에서 오늘 루아인이가 더 잘해줄 거라는 생각을 일단 1차적으로 갖고 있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뭘 해도 상관없다. 이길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저희가 초반에 경기력이 되게 안 좋았잖아요. 뭐 1, 2경기, 뭐 3경기 다 3연패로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게 1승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1승을 하고 뭐 선수들이 더 열심히 연습하면서 뭐 bottom도 라인전 기량이 점점 늘고 있고 뭐 2대2도 뭐 다른 팀이랑 연습도 많이 하고 선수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조금 이제 젠지 만났을 땐 좀 허무하게 지고 좀 한화랑 했을 땐 좀 더 성장한 채로 지고, 또 오늘은 또 이겼어요. 그런 거 보면서 되게 감독하면서 좀 뿌듯함도 느끼고 오늘 같은 경우는 선수들도 오늘 경기로 자신감이 더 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가장 큰 거는 뭐 클로저 선수 영입이 가장 컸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뭐 저희 국어 코치도 너무 열심히 잘해주고 있고 뭐 전부 다 5명 다 잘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뭐 가장 중요한 건 저는 뭐 우물쭈물 되지 않는다. 이게 가장 큰 것 같아요. 작년이랑 지금 올해 브리온이랑 우물쭈물하는 게 많이 없어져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많이 달라지고 경기력이 좋아지지 않았나, 예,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이제 아무래도 작년에는 이제 call-up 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되게 뭔가 적응하는데 바빠서 이제 뭔가 그런 거에 뭔가 좀 콜적이나 이런 부분에서 뭔가 신경을 좀 못 썼다면 이제는 뭔가 대회도 많이 뛰어보고 이제 되게 게임 내에서 되게 중심이 되려고 좀 많이 콜도 많이 하고 되게 게임 내에서 되게 많은 걸 할 수 있는 걸 이제 최대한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.
네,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이제 그러니까 그런 실수가 나와도 상대적으로 할 만한 팀이면은 제가 걱정을 안 할 것 같은데 이제 T1이라서 사실 그때부터 조금 걱정을 하긴 했어요. 실제로 좀 사용 때나 뭐 바로 먹기 전 과정 있죠. 이제 이럴 때 실수가 많이 나왔는데 다행히 그럴 때마다 좀 루한이가 좀 리더다운 좀 콜 같은 걸 많이 해가지고 아직 이길 수 있고 우리가 value 훨씬 좋고 싸움하면 무조건 이긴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어가지고 되게 다행인 것 같아요. 선수들이 약간 멘탈이 흔들릴 쯤이었는데 그런 얘기를 많이 해줘가지고 우리 질 수가 없다 조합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줬어요. 인게임 내에서. 그래서 선수들이 좀 더 집중해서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오늘 경기 3경기 졌으면 저도 오늘 못 참았을 것 같아요, 사실. <laughs>
이제 아무래도 뭔가 한 흐름이 한 두 번 정도 끊기고 나서 뭔가 되게 뭔가 저희가 게임 되게 갈피도 못 잡고 되게 좀 뭔가 흔들렸었을 타이밍이 이제 뭔가 이제 모건 선수가 되게 중심 잘 잡고 뭔가 되게 멘탈 케어 같은 것도 순간적으로 잘 해줘가지고 이긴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뭐 연승에 집착하기보단 저희가 뭐 잘하는 부분은 계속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부족한 부분 같은 경우도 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그런 쪽으로 좀 신경 쓰다 보면 뭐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또 1라운드 마지막 경기라서 좀 이기고 싶은 마음이 크긴 합니다. 네.
DRX도 뭔가 충분히 잘하는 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뭔가 상대를 의식하기보다 이제 결국 저희 할 거 더 잘해가지고 또 2라운드 때도 또 이겨야 되니까 저희 할 거 더 보완해서 올 것 같습니다.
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한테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OK저축은행 스폰서 관계자분들한테 항상 도움을 많이 받으니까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고 또 제가 이제 감독 코치도 마찬가지, 선수단도 마찬가지고 편하게 제 일만 할 수 있게 도움 주시는 우리 사무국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.
항상 뭔가 힘든 시기가 뭔가 닥쳐와도 항상 팬분들이 항상 응원해줘가지고 뭔가 그런 원동력으로 뭔가 더 열심히 하는 것 같고 이제 다음 경기도 더 잘 준비해가지고 또 많이 이겨서 팬분들께 좋은 모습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